텅 빈 조리실과 빵과 우유를 먹는 학생들, 도시락을 나르는 학부모들. 오늘 우리 지역 일부 학교에서 펼쳐진 모습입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사흘간의 파업에 들어가면서 지역의 250여 개 학교가 급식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사태가 장기화되면 급식 대란이 우려됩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점심시간 앞둔 교정에 도시락을 싸들고 온 학부모들의 걸음이 총총히 이어집니다. 혹여 때늦을까 허겁지겁 뜀박질하는 엄마도 있고 맞벌이 가정에선 삼촌 이모까지 동원됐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파업으로 급식이 중단된 학교마다 도시락 공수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상당수 학교는 빵과 우유 같은 간편급식으로 대체했고 일부는 시험이나 단축 수업으로 급식을 건넜습니다. 교실엔 모처럼 만에 소풍을 나온 듯 왁자지껄 진풍경이 연출됐지만 학부모들은 사태 장기화를 우려합니다.
도시락 싸가는 게 좀 번거롭고 힘들지만 그분들의 처우도 개선이 된다면 좋은 방향으로 나갈 것 같아요. 장기화만 안 된다면 더 좋을.
이번 파업으로 세종 지역 65%의 학교가 급식을 중단하는 등 대전, 세종, 충남에서 254개 학교가 급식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또 충남의 3개 초등학교 돌봄 교실과 세종의 2개 수영장이 문을 닫았고 나머지 분야는 대체 자원 투입으로 정상 운영됐습니다.
학업에 지장이 없도록 우리 학교 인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학습권이 아주 제대로 운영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파업 첫날 상경 집회엔 지역에서 모두 1,926명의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가 동참해서 대전 9.5%, 충남 11.9%, 세종 32%의 참여율을 보였습니다. 쟁점은 구급 공무원 임금 80% 수준의 처우 개선과 교육 공무직의 법제화입니다.
저희는 기본급이 최저임금도 안 됩니다. 정규직 대비 80% 임금을 저희가 이제 해달라는 요구를 이제 국가에다 하고 있는 거죠.
현재로선 노사 간의 이견이 커서 조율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들은 오는 5일까지 사흘간의 준비 파업을 거쳐 협상 여하에 따라 2차 파업에 돌입한다는 예정이어서 협상 결과가 주목됩니다. TJB 김건교입니다.